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하실 지문은 2020년 6월 고2 모의고사 37번 지문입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40번까지만 촬영을 할 건데, 요번은 유튜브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촬영해서 이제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한 게 이제 한 일주일 조금 넘었나요? 네, 그래서 급한 대로 일단 고등학교 2학년부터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런데 다음번 9월 모의고사를 보게 되면은 아마 그게 이제 뭐 그 다음 중간고사에 들어가야 되겠죠. 물론 이 코로나 여파 때문에 어떻게 중간고사 또 기말고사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나아가서는 어떤 교과서라던가 뭐 부교재라던가 이렇게까지 확장해 갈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혼자 이렇게 모든 걸 하다 보니까 조금 힘에 부치는 것도 많아요, 솔직히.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학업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37번 문항 보고 가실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Since we know, we can't completely eliminate our biases. 이건 잘라줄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since가 기본적으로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뭐뭐 이래로, 즉 뭐뭐 이후로 쭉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뭐 때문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뭐뭐 때문에. 자, 뭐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다. 갑자기 주어 동사 나오니까 여기 뭐 집어넣을까요? 네, 맞아요. That. 명사절, 목적어절 that 생략되어 있다는 거. 자, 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할 수 없다? Completely. 완전히 eliminate. Eliminate 하면은 제거하다잖아요. 뭐를? 우리의 편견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자, we need to, need to 동사 원형하면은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뜻이죠. 그래서 need to 부정사 하면 뭐라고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그 다음에 try to limit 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렇죠? Try 다음에 ing 동명사 나오면 뭐뭐 하려고 하다, 시험 삼아 한번 해보는 거. Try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당연히 뭐 하려고 노력한다는 의미겠지. 뭐 하려고 애쓴다니까 to 부정사 올 거고, 그 다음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뭐 할 필요가 있다고? 제한하려고 노력해봐야 된다니까. 제한하려고 뭐를? Harmful impact. 해로운 영향을 제한하려고 해봐야 된다. 해로운 거는 당연히 안 해야 되니까, 그죠? 해로운 거는 제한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계속 놔두면 안 되는 거잖아. 자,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들. 명사 나오고 나서 또 주어 동사 나온다. 자, 명사 나오고 나서 주어 동사 나오네. 그럼 뭘 집어넣으라고요? 네, 맞아요. That 집어넣으시면 되잖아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빠져 있다니까? 그럼 목적어 어디 없을까? 여기 보시면 have 다음에 목적어 안 나오잖아요. 사실 impact랑 have랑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요거까지. 숙으로 많이 외우셨을 거예요. 중학교 때. 그쵸? Have impact on 물결하면, 다시 have impact on 물결하면 물결에 영향을 미치다. 그래서 그것들이 뭔데요? 바로 요거죠. 요거. biases. 편견들이 미칠 수 있는 harmful impact. 해로운 영향들을 제한을 해야 돼. 근데 어디에 미치는 거냐면, 자, objectivity, 객관성, 객관성. 그 다음에 rationality, 합리성. 객관성과 합리성에 미칠 수 있는 악영향을 제한해야 돼. 근데 어떤 객관성과 합리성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괄호치면 되겠지 뭐. 그죠? 우리의 결정이라든가 의사결정 내지는 어떤 판단, 이러한 것의 객관성, 합리성에 미칠 수 있는 안 좋은 영향들, harmful impact, 이거를 제한을 해야 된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가볼까요? 2번 문장입니다. 오늘은 지우개가, 아, 지우개래. 지우개 맞죠? 잘 지워지네요, 칠판이. 희한하게. 빡빡 닦았어요. 네, 아주 촬영하기 전에 빡빡 닦았습니다. 네. 자, 오, 열나요. <laughs> 농담입니다. 자, 2번 문장이에요. 자, it으로 시작하네요, 여러분들. 당연히 가짜 주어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부터 어디까지? 오우. 요거 끝까지 다야. 왜 이렇게 길어? 요렇게. 그죠? 요게 진짜 주어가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해석하고 나서 슉 집어넣은 다음에 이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쵸? 뭐가 중요하대요? We are aware, aware, 인지하고 있어야 돼. 알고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의문사 나오잖아요. 의문사 나오고 얘가 주어인가 보다, 그치? 얘가 주어. 어쩌고저쩌고 쭉 나올 거고 여기 동사 나와있네, 그쵸? 여러분들 one of 물결하면 뭐뭐들 중에 하나, 뭐뭐들 중에 하나, one of 물결. 당연히 그러니까 뭐가 나와? 뭐 당연한 거지. 복수 나와야지. 인지상의, 인지한다는 얘기야. aware랑 비슷해. 인지상의 어떤 편견들 중에 하나가. 그럼 주어가 뭐야? one이네. 당연히 is 골라주면 될 거고, 그치? 요거랑 이어지니까. 이것이 activate. 여러분, activate 하면은요, 원래 여기서 끝나는 거죠. activate 하면 활성화하다. 활성화하다가 뭐지? 가만히 있는 거를 뭔가 움직이게끔, 그죠? 뭔가 능동적이게끔 만들어주는 거잖아. 가만히 정지된 거를 뭔가 활성화하게 만든다. 그치? 활성화시킨다. 근데 활성화되는 거니까, 그치? 편견들 중에 하나가 활성화될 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의문사, 주어, 동사 여기까지. 그쵸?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구분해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냐면 간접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우리의 인지적 편견들 중에 하나가 활성화되는지를 알아야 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답은 일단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되냐? 자, 골라줄게요. 답은 요 녀석 골라줄 거예요. 요 녀석. 자, 일단 왜 그러냐면 세모세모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쳐볼까요? 여기 주어를 we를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are 세모 make 세모 해줄 거예요. 이게 동사 1, 1, 동사 1, 얘가 동사 2가 되는 겁니다. 자, 일단 그럼 그 앞에 것도 한번 보시죠. 왜 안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선생님 여기 앞에 is 나왔으니까 얘랑 병렬이어서 makes s 붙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의 인지적 편견들 중에 하나가 만든다. 의식적인 선택을, 편견이 선택을 만들어? 뭔가 이상하지 않아, 그치? 이거 좀 아닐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고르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왜냐면 여기 지금 수동태 PP 나왔잖아. 과거분사. 이거 나오니까 얘가 지금 여기 또 걸리는 거 아닌가요? be PP 1, be PP 2. 여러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왜 그러냐면 그럼 잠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삼형식 기본적으로 능동태를 수동태로 만들 때 능동태를 수동태로 만들 때 기본적으로 삼형식 동사 가지고 만들잖아요. 중학교 때 배웠잖아요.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나오는 이런 구조가 되겠죠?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I made a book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조금 길게 쓸까요? 자, 요렇게 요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나는 책을 만들었다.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 이거 우리말로 한번 수동태로 바꿔볼까요? 책은 만들어졌다. 나에 의해서. 그래서 어떻게 바꾸냐면 a book이 내려갑니다. 그죠? 여기 a book이 내려갈 거고요. A book. 그 다음 만들어졌다. 일단 수동태의 정의는 be 플러스 pp예요. be 플러스 pp. 수동태의 정의는 그러면 be동사 쓸 건데 과거니까 was made. 됐죠? 책이 만들어졌다. 나에 의해. 누구에 의해 할 때 by 플러스 행위자. 그래서 by를 한번 써주고 누구에 의해? 나. 근데 전치사니까 목적격을 넣어줘야지. I의 목적격은 me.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구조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목적어가 슉. 자, 여기 써줄게요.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능동태.
여기는 지금 수동태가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능동태에서 수동태로 전환할 경우에 자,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 자리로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능동태의 동사가 be 플러스 pp로 전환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여기 주어 있잖아요. 능동태의 주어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내려오잖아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영어에서는요, 주성분이 있고 그러니까 문장의 주요소 또는 종요소라 그러거든요. 한번 여기서 조금 더 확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문장의 주요소라 그래가지고요. 주된 요소, 주요소 말고 주요소. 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는 필수적 요소입니다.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네. 반면에 문장의 종요소라 그래가지고 보세요. 지금 주가 되는 거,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 문장의 종. 종은 주종 관계할 때 종은 중요해 안 중요해? 종은 안 중요해. 이걸 앞으로 뭐라고 통칭할 거냐면 M이라고 통칭할게요. M. 뭐냐면 modifier. Modifier. Modify가 수식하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modifier. 요거를 앞으로 줄여서 M이라고 할 거야. 이걸 종요소라 그래. Modifier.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문장들이 되게 길던 짧던 간에 이런 필수적인 요소들은 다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는 뭐냐면 전부 다 M 이런 요소들이야. M1, M2, M3. 너무 길어졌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잘 봐요. 왜 얘기를 했냐. 종요소 얘기를 했냐면 전치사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얘네들은 종요소야. 그냥 빼버리라고. 됐지? 자, 지금 요런 상태에서 위의 문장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 목적 다 중요한 성분이란 말이야. 그런데 지금 밑에 보면은 by me 얘네들 뭐야? 그냥 M. 빼버려도 돼. 그럼 뭐 어떤 구조가 되냐면 잘 보세요. 주어, 그 다음 동사만 남게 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주어하고 동사 되는 구조. 자, 이거 왜 얘기하냐? 여러분들 삼형식에 쓰이는 동사는 목적어를 한 개밖에 안 가집니다. 목적어를 한 개밖에 안 가져요. 목적어를 한 개밖에 안 가지니까 이 녀석이 이제 수동태의 주어로 내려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렇게 수동태로 전환이 되고 나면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있다. 더 이상 못 나와. 자, 이거 빼버리면 아예 뒤에 뭐가 못 나오는 구조라고. 다시 한번 어떤 동사가 삼형식으로 쓰였어. 그러면 이 삼형식에 쓰인 동사가 능동태일 경우에는 자, 명사 나올 수 있어 없어? made, 그죠? 삼형식 능동태 동사야? 뭐뭇을 만들다? 당연히 명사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명사가 존재할 수 있다.
그쵸? 그런데 이 삼형식 동사가 수동태로 전환되는 순간 be pp 다음에는 명사가 못 나와. 물론 나중에 한번 시간을 설명할게요. 4형식이나 5형식 동사일 경우에는요. be pp 수동태로 전환이 되더라도 명사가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것들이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3형식 동사일 경우에는요. 지금처럼 뭐뭇을 만들다 3형식이잖아요. 그죠? 이럴 경우에는 be pp로 전환이 되면 뒤에 명사가 아예 못 나온다고. 왜 그런 얘기를 하냐. 보시면 만약에 아까 다시 돌아가 볼게요. 만약에 이 activated하고 얘랑 병렬이어가지고, 그죠? is activated, is made라고 칠게. 그런데 지금 이 동사는 뻔히 삼형식 동사인데 뒤에 뭐가 나오냐면 명사가 나왔나? conscious choice라는 명사가 나오잖아. 이건 뭐냐면 능동태가, 아, 수동태가 아니란 얘기지. 능동태란 얘기야. 그래서 답은 얘를 골라주는 거야. 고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보세요. activate도 대표적으로 무슨 형식이야? 삼형식이잖아. 그치? 활성화하다. 얘는 삼형식으로밖에 안 쓰여. 무엇을 활성화하다. 그잖아? 삼형식이잖아. 여기 뭐 명사 나와, 안 나와? 명사 안 나오잖아. 이 말은 뭐야? 수동태란 얘기야. 그래서 삼형식 동사가 수동태, 즉 be pp로 전환이 되면 그 be pp 다음에는 명사 못 나옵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랑 얘랑 병렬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 병렬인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었어. 다시 한번 가볼게. 가짜 주어야. that부터 끝까지가 진짜 주어야. 그럼 뭐야? 뭐가 중요하다고? 우리가 aware, 알고 있어야 돼. 간접 의문 나올 거야. 어디까지? 여기까지. 언제 우리의 인지적 편견들 중에 하나가 is activated, 활성화되고 되는지를 알아야 하고, 두 번째, 자, are랑 make랑 병렬이야. 둘 다 주어를 we로 받아. 그리고 만들어야 돼. 삼형식 동사야. 뭘 만들 건데? 의식적인 선택을 만들어야 돼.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To overcome, overcome, 극복하다. 뭐를? 그러한 편견을 극복하기 위해서. 됐죠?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여기 지금 능동태, 수동태 전환하는 부분, 그죠? 요 부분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 번만 더 잠깐만 포인트만 잡으면 문장의 주요소하고 종요소는 중요하니까 특히 주요소 반드시 있어야 될 거 뭐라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하지만 그 외의 것들은 종요소, modifier라고 했다. M이라고 할 거야. 어떤 문장이 길어진다? 길어진다는 건 뭐냐면 이러한 수식 M적인 요소들이 많은 거예요. M의 요소들이 M1, M2, M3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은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시죠. 3번입니다.
확실히 쓰는 게 많으면 지울 게 많아. 그쵸, 여러분들? 자, 3번인데 자, 볼게요. need 또 나왔네요. 자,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다? need는 to부정사. 어허, 뭐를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얘 고를래요? 얘 고를래요? 나올 건데 일단 만약에 of를 고른다고 하면 of는 뭐예요? 전치사잖아요. of 같은 경우는 전치사. 요 녀석은 뭐죠? that은 당연히 접속사겠죠. 여러분들 전치사와 접속사의 가장 큰 차이점 뭐라고요? 접속사는 주어 동사가 있어야 돼요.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하지만 전치사는 동사가 못 나오죠. 명사 아니면 동명사란 말이야. 그치? 어떤 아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 선생님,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는데요? 아싸! That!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 보실게요, 여러분들. 얘 어떡할 거야, 얘. 자, 명사 나오지, 일단. 그 다음에 또 연달아 바로 또 명사가 나와? 이거는 주어야. 얘가 동사고. 자, 그럼 뭐냐면 명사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는 구조란 말이야. 계속 우리가 반복하고 있잖아. 명사 나오고 주동사 나오면 습관적으로 뭘 집어넣으라고? 어, 집어넣어. 뭐? That 집어넣어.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당연히 임팩트 사람 아니니까 which로 바꿔도 될 거고, 그럼 목적어 어디 빠져있을까? 아니, 여기 나오잖아. 여기 목적어 안 나오잖아, 여기. 그지? 아까 또 나오네. have impact on. 그렇잖아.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 그쵸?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괄호를 한번 빨간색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괄호를 열고요. 어디서? 여기 끝에서 가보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뭐냐면, 편견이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 그리고 우리의 삶에 미치는 그 영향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 동사가 나오는 구조야, 안 나오는 구조야? 안 나오는 구조야. 여기서부터 괄호하고 여기서부터 괄호 닫을 거니까, 그치? 그죠? 동사가 안 나오는 구조라면 얘로 그냥 끝나는 거야, 임팩트로. 답은 뭘 골라? 당연히 of를 골라줘야지. 이거 보지 마시고. 근데 만약에 그럼 선생님, 만약에 이 라이프 다음에 동사가 나온다면요. 동사 어쩌고저쩌고 쭉 이어지면 그때는 얘를 고르면 돼. 이해 가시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괄호를 뺀다고 생각을 해봐. 여기를 빼버릴 거야. 여기를 빼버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빼버리고 여기 바로 동사 나온다. 당연히 그럼 that 골라야지. 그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 빨간색 괄호 괄호 해버리면 얘 꾸며주는 구조밖에 안 된단 말이야. 이렇게 요 꾸며주는 구조. 그지? 더 이상 동사가 안 나와. 그러니까 뭘 골라줘? Of를 골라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때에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선택할 수 있대요. 뭘 선택합니까? 적절한. 적절한 자, debiasing strategy. 여러분들 biasing 뭔가 편견에 치우치게 하는 일인데 de가 붙어요. D가 붙으면 그 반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반편견.
반편견 전략. 적절한 반편견 전략을 선택할 수 있다. 뭐 하기 위해? Combat. 싸워야 될 거 아니야. 맞서 싸워야 될 거 아니야. 이 it은 뭔데? 당연히 요거 bias. 편견이겠지. 이 it은 편견. 됐지? 이해가 뭔 말인지? 뭐 글씨가 왜 이래? 이 it은 편견. 됐죠? 다시 한번 생각할게요. 우리는 인지할 필요가 있다. 자, 왜 of다? 예. 임팩트만 받는 거예요. 명사만. 따로 괄호 괄호 끝나면 동사 안 나와요. 자, 편견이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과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야 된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뭐를 선택할 수 있다? 적절한 반편견 전략을 선택할 수 있다. 뭐 하기 위해? 그것에 맞서 싸우기 위해. 됐죠? 그 다음 4번. 자, 4번입니다. After we have implemented a strategy. 자, implement가 뭡니까? 시행하다잖아요. 그죠? 우리가 시행한 이후에 어떤 전략이 있을 거예요. 어떤 하나의 전략을 시행한 이후에 우리는 should 뭐 해야 된다? Check in. Check in? 체크나 뭐 또 호텔이라든가 뭐 그죠? 그런데 뭐 투숙하다. 뭐 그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체크하다 보면 돼요. 확인하다, 점검하다 정도로 다시 점검을 해야 돼. 뭘 알아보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 요거 보지 말고 요거 골라주세요. 여러분 that과 if, 이때 if는 물론 뭐로 바꿀 수 있냐면 whether, W H E T H E R, W H E T H E R, whether 뜻은 뭐야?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됐어? 자, 여러분들 that과 if의 차이점 뭐냐면은 that은 어떤 특정 사실, if나 whether는 불확실해. 지금 알아본다 그랬잖아. 뭐뭐인지 아닌지 따져봐야지. 불확실한 경우잖아. 이럴 때는 if를 골라준다. 됐죠? 자, 뭐를? It were. 그것이 뭔데? 전략이겠지. it이 가리키는 거는 요 전략. 그지? 전략이 이때 work는 작용하다, 작동하다. 그래서 그것이 제대로 작동했는지, 그죠? 전략이 제대로 작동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자, 어떠한 방식으로? In the way. 자, 뒤에 보시면 여러분들 we had hoped 나오는데 사실 뭐 굳이 뭐 설명하자면 여기 지금 이게 뭐예요? 기준점이 과거잖아.
작동했다. 우리가 바랬던 대로. 그러니까 이미 그 전에 바랬겠지. 작동한 시점보다 그 전에 바랬겠지. 그러니까 had pp. 그지? 과거 완료. 과거 완료는 언제 써? 과완이라고 할게. 과거 완료는 대과거를 우리가 언급할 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과거보다 그 이전 대과거를 언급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 대과거에 바랬던 대로 작동했는지. 됐어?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 이런 뜻이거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굳이 뭐 빼더라도 상관없을 것 같고. 자, 중요한 건 어디냐면 요 다음에 뭐가 빠졌나 중요한 거죠. When는 how랑 같이 쓰인다? 못 쓰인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 that을 쓰던가 아니면 in which를 써주던가. 여러분, 이때 hope는요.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목적어 그냥 안 가져요. 우리가 그냥 바라다. 그러니까 무조건 hope니까 우리가 익숙한 게 무엇을 바라다, 희망하다 그래서 꼭 뭐 타동사로만 알고 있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자동사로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랬던 그 방식으로 작용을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 다시 점검해야 돼. 됐어요? 어. 됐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 보세요. If it was did냐 was냐. 여러분들 답은 당연히 요 녀석 골라야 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뭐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앞에 있는 요 work를 받는 거예요. 요 위에 있는 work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과가 있었는지. 이때 it은 뭘까? 당연히 어떤 전략이겠지. 그렇죠? 이 전략. 이것도 요 녀석이겠지. 이 전략이 효과가 있었다면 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 있는 일반 동사 work를 받기 때문에 됐죠? 이렇게 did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만약 바꿔라 그러면 worked부터 어디까지? 여기 had hoped까지 적어주면 돼요. Hoped까지. 됐지? 무슨 말인지? 자, did를 만약에 풀어 쓰세요 그러면은 worked부터 had hoped까지 그대로 받아 써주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제대로 작동했다면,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바랬던 대로 제대로 작동했다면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Move on. 더 나아가서 계속해서 뭐 한다? Make 만든다. Objective 객관적이고 inform. 여러분들 inform이 원래 정보를 알리다인데 그냥 이건 관용어처럼 아세요. 여러분들. Informed 하면은요 그냥 잘 알고 있는, 잘 아는, 뭐 박식한, 뭐 정보를 얻은 이 정도. 그러니까 객관적이면서도 정보가 있는, 잘 아는 그러한 결정을 할 수 있게 된다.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자, 다시 한번 요거. 이 did는 뭐라고요? work. 일반 동사를 받기 때문에 did예요. 비동사 안 받아요. 앞에가 비동사면 뒤에도 비동사. 일반 동사면은 do나 does, did 대동사를 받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얘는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 괜찮고, 그 다음에 way 다음에 that이나 in which 빠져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요 if whether로 바꿀 수 있다. 뭐뭐인지 아닌지, 특정 사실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 불확실이니까 if를 써주더라 라는 거 어렵지 않죠. 그 다음 5번 마지막 문장인가요? 자, 5번입니다. 자, if it, 자, 또 나왔네. 얘일까 얘일까? 당연히 얘 보지 말고 똑같이. 그죠? 아까 전에 어떤 경우였냐면 작동했더라면, 우리가 바랬던 대로 희망했던 대로 작동했더라면 계속해서 쭉 나가 이런 얘기지만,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바랬던 희망했던 방식으로 작동 안 했더라면 이런 얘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 바꿔보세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거 그대로 써주면 돼. 뭘 써주면 될까? 잠깐만, 그 앞에 뭐 있었지? 그죠? Work부터 써주면 되겠네. 그지? Didn't 다음에 집어넣으면은 it didn't 다음에 work 그 다음에 쭉 써주고 had hoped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쵸? 이렇게. 자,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했던 대로, 희망했던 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면 그러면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Try. 자, 똑같은 same strategy. 똑같은 그 전략을 한 번 더 해볼 수 있지. 그치? 한 번 해보고 바로 포기하기 좀 그렇잖아. 그래서 똑같은 전략을 다시 한 번 더 try 해보거나 아니면 얘랑 얘랑 지금 병렬인 거 알 수 있겠죠? can에 둘 다 걸려요. 그래서 아니면 시행해 볼 수 있을 거야. 뭐를? 새로운 거. 이 one은 뭔데? 당연히 전략이지. 전략을 시행해 볼 수 있을 거야. 뭐 할 때까지? 우리가 뭐 할 때까지? 여러분들 be ready to 동사 원형입니다. Be ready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준비가 되다. 뭐라고요? Be ready to 동사 원형 하면은 뭐 할 준비가 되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가 될 때까지 뭘 만들어? 합리적인 판단. 합리적인 판단을 만들 준비가 될 때까지 똑같은 전략을 한 번 더 해보거나 그것도 아니면 새로운 전략을 시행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나게 되겠죠? 이번 지문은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2020년 6월 고2 모의고사 영어 37번 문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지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Makes you wonder.